안녕하세요. 오늘도 책과 함께 다르게 질문해보고 다르게 생각해보며 다르게 말해보는 생각정리 남자 생각남 권석민입니다. 오늘은 세바시 인생질문 제이십사 번 당신에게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할 용기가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두려운 일을 겪을 때 누군가의 도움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은 경험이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저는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그것은 나의 진솔한 모습을 들키며 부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그 부탁을 거절당했을 때의 좌절감을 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제가 힘들 때 옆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로 위로를 해주는 사람이 있었었습니다. 그 위로가 대단한 것은 아니더라도 저는 그 안에서 제 자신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이겨낼 답을 그 안에서 찾았던 것 같습니다. 답은 제 자신 안에 있었지만 그 답을 얻기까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었다면 그 답을 찾기까지 어려웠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은 정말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당신은 가장 두렵게 하는 일을 떨쳐버리기 위해 도움을 청한다면 누구에게 하고 싶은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두렵게 하는 일을 떨쳐버리기 위해 라는 구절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가장 두렵게 하는 일이 무엇일까? 그렇게 두려운 일이 일어날까? 가장 두렵게 하는 일이란 아마도 제 생각에는 건강을 잃어버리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건강을 잃어버리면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야 될까요? 건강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건강에서 회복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아마 의사 선생님을 잘 만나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저의 아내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질문을 조금 달리해서 생각해보면 직장이나 일상에서 어려움이 생겼을 때 도움을 청한다면 어, 저는 제가 아껴왔던 동료나 선후배님들에게 먼저 물어볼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용기는 제가 먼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만 청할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래야 진솔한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용기를 내어 두려움과 마주할 수 있다면 어떤 말들을 털어놓고 싶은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용기라는 것은 저의 내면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감추고 싶은 내면의 연약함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감추고 싶은 저의 내면의 연약함을 진솔하게 드러내는 용기야말로 두려움을 마주할 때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일 것입니다. 결국 두려움과 용기는 내면의 상반된 양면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으로 말하면 두려움은 나의 내면의 연약함을 진솔하게 이야기함으로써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세바시 인생질문 세미나에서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생각해보고 서로에게 말해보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질문이 너무 어려워서 미리 뭐 글로 써보질 못하고 음, 강사님들의 강연을 듣고 그 자리에서 느낀 점들을 어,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어제보다 더 성장했습니다. 책과 함께 다르게 질문해보고 다르게 생각해보며 다르게 말해보는 생각정리 남자 생각남 권성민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고맙습니다.